알쏭 상자 시간이
달성 상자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재료는요, 알쏭달쏭 상자 속에 있는 재료를 활용한 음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식재료가 들어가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네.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맞춰볼게요.
네.
음, 음, 음? 뭔가 거칠거칠하고 모양은 약간 울퉁불퉁한데요?
네. 네. 울퉁불퉁해요?
네, 꺼끌꺼끌하니 이게 뭐지? 그럼 아이도 한번 맞춰봐요.
음?
네. 그러면 우와, 정말 거칠어요.
거칠고
딱딱하기도 한 것 같아요.
단단하기도 하고.
네.
음.
못생긴 감자가 아닐까요?
어떤 식재료가 들어가 있을지 한번 열어볼까요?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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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짜잔!
짜잔!
이게 뭐죠?
오늘의 요리 재료인 생강이에요.
오늘의 알쏭달쏭 재료는 바로 생강. 다양한 음식의 맛을 더해주는 생강은 잡냄새를 잡아주고 소화에도 좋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 수 있어요?
음, 먹어볼 수 있을까? 한번 먹어볼래요, 그럼?
네, 한번 궁금하니까 이렇게 잘라서.
자, 음.
궁금한 건 못 참는 달콤 언니, 생강 먹기 도전!
으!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매워요.
아, 너무 혀끝이 알싸해지면서 환하게 입안에서 코까지 뻥 뚫렸어요.
음, 코까지 뻥 뚫렸어요?
<laughs> 네.
맞아요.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어, 먹지 마세요. 어. 먹지 마세요. 어. 어.
아, 냄새. 코가 방금 막혀 있었는데 뻥 뚫렸어요.
그쵸.
네.
생강이 들어가는 음식을 해서 먹으면은 매운 향은 가시면서 몸에 좋은 면역력 체계를 구축해주는 재료예요. 음.
아, 선생님, 저는요, 이 김치 빼고 매운 거에 좀 약하거든요.
김치에 들어가는 고추의 매운맛과 생강의 매운맛은 달라요. 생강은 그냥 먹었을 때는 매운맛이 많이 나는데 음식에 들어가는 요리에 들어가면은요, 그 매운맛이 많이 없어져요.
아, 과연 이 매운 생강으로 어떻게 요리를 만들지 너무너무 기대되고 궁금해요.
네. 네.
이제 이 생강을 가지고 오늘의 요리를 만들어 볼까요?
네.
알싸한 생강의 화려한 변신! 맛있는 수업에서 올겨울 건강을 책임져줄 이색 생강 요리들을 준비했어요. 어떤 요리일지 함께 배워볼까요?
선생님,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뭔가요?
음, 돈부리라는 말 알아요?
돈불이요?
돈불이요?
돈부리는요, 일본어로 덮밥이라고 하는데요. 덮밥은 위에 올라가는 식재료에 따라서 이름이 다양하게 불려져요. 오늘은 생강하고 도미를 이용한 도미덮밥을 만들어 볼게요.
와, 진짜 말로만 들어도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음.
네.
빨리 만들어 보고 싶어요.
먼저 덮밥에 들어가는 쌀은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네.
깨끗이 씻은 쌀은 솥에다 담고요.
네.
생강은 채를 쳐서 준비를 해요.
네.
생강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생강도 이렇게 채를 쳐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도미가 들어가요.
메인. 도미.
네, 도미는 비닐을 벗겨가지고 그 다음에 한 입 사이즈로 자르면 돼요.
네. 아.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우리 달콤이하고 아이니는 도미 먹어봤어요?
음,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먹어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도미는 생선 조림을 해서 먹거나, 그러니까 데리야끼 소스로 졸여 먹거나, 아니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칼칼하게 고춧가루를 넣어서 찜을 해 먹기도 해요.
아.
도미는 한 입 크기로 자라났는데 얘를 소금하고 청주에다가 살짝 재워가지고 도미의 간도하고 비린내를 잡아줄 거예요.
네.
밥을 짓기 전에 도미를 먼저 살짝 구워낼게요. 팬에다 오일을 두르고요.
네.
도미를 구울 때는요, 생선 껍질이 밑으로 가가지고 팬에 맞닿게 구워져야지 생선이 줄어드는 게, 어, 덜해져요.
네. 아.
생선을 구울 때 껍질이 밑으로 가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너무 자주 뒤집으면은 생선살이 금방 부스러지니까 가만히 두었다가 얘가 구워졌다 싶으면 그때 한 번만 뒤집어주면 돼요.
네. 오, 색깔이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이렇게만 구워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오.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 지글지글 소리 나는 것 중에 맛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쵸?
네.
<laughs>
제 예감은 이것도 맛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에요.
그쵸?
소리가 더 아까보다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다 됐다는 신호가 아닐까요? <laughs> 맛있는 생선 냄새.
음, 네, 맞아요.
맛있는 생선 냄새.
점점점 냄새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
달콤이하고 아이니는 고기보다 생선을 더 좋아하는구나.
네.
고기, 생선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해요.
네.
네.
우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생선 살이 부서지지 않게 조심해가지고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밥솥에 밥을 얹어요. 아까 잘 씻어놓은 불린 쌀에다가 밥을, 밥물을 잡을게요.
네. 네.
밥물은 쌀 한 컵에 물 일 점 이 컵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모시조개도 같이 넣을게요.
어? 조개는 왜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조개를 넣으면은 이게 풍미가 훨씬 더 좋아져가지고 밥이 맛있어져요. 그리고 조개에서 어, 약간 염분 성분이 나와가지고 짭조름해지면서 맛있어져요. 생강도 같이 넣고서는 밥을 지을 거예요.
네.
이제 뚜껑을 덮어요.
네.
네. 이 분 정도 끓이면은요. 끓으면 중불로 이 분, 그 다음에 불을 끈 다음에 십 분 정도 뜸을 들이면 돼요.
십 분 정도 뜸은 왜 들이는 거예요?
그러게요.
그래야지 밥이 맛있게 익어요.
아.
아,
그리고 우리가 십 분 뜸 들이기 바로 전에 그때 구워놓은 도미를 넣는 거예요. 이제는 생강을 이용한 닭가슴살 생강 스프를 만들 거예요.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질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생강 요리. 닭가슴살과 몇 가지 채소만 있다면 뚝딱 만들 수 있어요.
먼저 냄비에 넣을게요, 물을. 여기에 대파는 십 센티미터 길이로 큼직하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생강도 넣을게요. 생강은 우리 아까 밥을 할 때는 채를 썰어서 넣었는데 여기에 넣을 때는 이렇게 편을 썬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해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
네.
그래야지 생강의 향이 잘 나요.
아. 아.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서 요게 푹 끓을 때까지 센 불에서 끓여주면 돼요.
네.
우리가 생강은 차로만 많이 먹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국이나 음식에 같이 해서 먹으면은 생강의 아까 매운맛도 없어지면서 다른 식품하고의 어울림이 좋아서 면역력 증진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생강을 많이 먹어두면은 몸에 체온이 올라가면서 감기도 안 걸리죠.
음.
건강해지는 요인이 돼요. 네, 이제 물이 끓었으니까 닭가슴살을 삶도록 해요.
네. 네.
생강하고 대파를 넣어서 향이 풍부해졌을 때 소금을 넣어요.
네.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 넣고서는 삶을 거예요.
오.
닭가슴살이 들어가고 나서 여기에서 가슴살을 다 익히면 안 되고 뚜껑을 덮고서는 삼 분 정도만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불을 꺼서 여열로 닭가슴살을 익혀야지 닭가슴살이 부드럽게 익혀져요.
네.
그리고 여기에 우리 닭가슴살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또 비타민 <laughs> 시금치가 들어가요.
시금치.
달콤이하고 아인이는 시금치를 고를 때 뭘 보고 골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일단 저는 잎이 조금 크고 약간 줄기가 좀 단단한 거?
음, 음, 단단한 거.
그런 게 좀 싱싱한 시금치가 아닐까요?
그래요?
그럴까요? 우리 아인이는?
그러면 저는 이 시금치가 하얀색이 더 돌지 않고 녹색으로 점점 더 변해가는 그런 색이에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초록색이 진한 시금치가 좋다.
네. 네.
둘 다 맞는 얘기긴 한데 시금치를 고를 때는요, 잎을 보고 고르는 게 아니라 요 머리에 있는 핑크색이 많이 있는 그런 시금치를 골라서 먹으면 달고 싱싱한 시금치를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시금치를 저희가 국을 끓일 때 얘를 칼로 자르는 것보다는 요렇게 줄기를 찢어서 잎을 분리시켜 가지고 국에 넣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인이랑 달콤이도 한번 잎을 찢어봐요.
아. 네.
시금치는 줄기를 살려 뜯어내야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요. 팽이버섯은 결대로 길게 찢어주세요.
십 분이 지났으니까 우리 닭가슴살은 꺼낼게요.
네. 헉, 오, 색깔이 연하게 변했네요.
오,
네.
연하게.
네.
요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 거예요. 우리 아인이하고 달콤이가 식으면은 장갑을 끼고 먹기 좋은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네. 네.
네.
그럼 한번 뜯어볼까요?
네.
고기 뜯는 건 진짜 잘하잖아요. 그쵸?
네.
오.
익혀낸 닭가슴살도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준비해요.
아. <laughs>
<laughs> 뜯고만 있으니까 너무 먹고 싶은데요?
네.
<laughs> 몰래 하나.
맛있는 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달콤자매죠.
음, 음, 역시.
다 뜯었으면 이제 생강하고 얘들은 충분히 맛이 우러났으니까 건져낼게요.
네.
네.
달콤이하고 아인이가 찢은 닭가슴살을 넣어주세요.
네. 퐁당. <laughs>
생강의 향이 우러난 육수에 잘게 찢은 닭가슴살을 넣어요.
오.
음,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아까 찢어 놓은 시금치도 넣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팽이버섯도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살짝 끓어오르면은 이제 여기에 간을 해야 돼요.
네.
간은 간장으로 간을 하면 되고요.
오.
거기에 후추를 살짝만 뿌려낼게요.
네.
모든 재료를 넣고 육수가 배이도록 한 소끔 끓여내면 감기 뚝! 생강의 담백한 변신, 닭가슴살 생강 스프가 완성된답니다.
자, 우리가 닭가슴살 생강 스프를 만드는 동안 밥이 다 완성됐어요. 짜잔!
우와. 조개가 입을 이렇게 떡 벌리고 있어요.
음,
아.
벌리고 있는 동안에 부어놓은 도미를 얹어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십 분 정도 뜸을 들이면 돼요.
우와, 완전 먹음직스러워요.
우와. 네, 맞아요.
모양도 완전 그렇고 바다의 보양식 같아요.
바다의 보양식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서 십 분 정도 뜸을 들일게요. 도미덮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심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양념장을 곁들여 가지고 먹을 때 비벼 먹으면 돼요.
맵고 알싸한 향으로 달콤자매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생강이 맛있는 요리들로 재탄생했어요. 매콤한 양념장을 얹은 생강 도미 덮밥부터 맛보러 가볼까요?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려온 맛보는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자, 한번 열어볼까요?
네.
짠짜잔.
우와.
우와!
오, 먹음직스러워요.
와, 진짜.
먹기도 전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 달콤 언니, 먼저 한 입.
음!
어때요?
와, 진짜 어떻게 이런 맛이 날 수가 있죠? 저는 처음에 생강과 도미덮밥이라고 해서 약간 매콤한
네.
생강의 향이
생강의 향이 약간 은은하게 퍼지면서 음! 도미의 쫄깃쫄깃한 식감까지 정말 어우러져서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 바다의 풍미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정말요?
바다가 한 입에 들어오는 <laughs> 그런, 그런 맛.
네. <laughs>
우리 아이니는 한번 먹어볼까요?
네. 저도 기다리던.
아인이도 한 입 크게 맛보는데요.
와, 이 생강에 향이 너무 할 정도로 매워서 걱정했는데 먹어보니까 정말 생강의 그 맛이 진짜 하나도 안 나요.
음.
정말 신기해요.
음.
생강의 향은 살아있으면서 매운맛은 없어지면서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죠?
네.
음.
음. 음. 어떡하죠? 계속 계속 손이 가요.
<laughs>
생강의 변신은 무죄.
저도요.
달콤자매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은 반전의 맛 생강 도미덮밥.
음.
밥풀 하나까지 놓칠 수 없는 맛이에요.
덮밥하고 같이 지금 닭가슴살 스프도 한번 같이 먹어봐요.
네.
네, 닭가슴살을.
생강이 들어간 닭가슴살 스프 맛도 기대되는데요.
닭가슴살이 퍽퍽하지도 않고 이 부드럽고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요.
정말요?
네.
어, 오.
음, 정말 부드럽네요, 닭고기가. 음. 사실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약간 밍밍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끝맛에 살짝 생강 맛이 느껴지면서
네.
음.
약간 매콤한 맛과 또 그렇게 맵지도 않고 살짝 고소한 맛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생강스프 같은 경우는요, 겨울철에 이제 밖에서 춥게 하고서는 들어왔을 때 아주 추운 몸을 생강스프 한, 한 잔으로 그냥 따끈하게 데울 수 있는 그런 음, 스프예요.
음, 정말 추운 겨울날 이 생강 스프 먹으면 몸이 스르르 녹을 것 같아요.
하나만 있으면 음,
<laughs>
네.
맞아요.
와.
음.
자꾸 자꾸 입에 들어가요. <laughs>
맛과 건강까지 생각한 생강 요리 열전. 처음과 달리 생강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죠? 올겨울 생강 먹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오늘 이렇게 생강을 이용한 맛있는 요리 소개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